여러분 강아지는 기다려를 잘 하나요? 오늘 영상에서는 기다려가 강아지에게 얼마나 중요한지와 삼 분 만에 끝나는 기다려 교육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려견 훈련사 이성용입니다. 강아지에게 기다려 교육은 굉장히 중요한데요. 기다려 교육이 필요한 이유는 보호자의 리더십이 향상되고 강아지의 인내심과 집중력, 또 가장 중요한 분리불안을 줄여줄 수 있는 독립심이 올라가게 됩니다. 많은 보호자님을 상담하면서 우리 집 강아지는 기다려를 잘한다고 해서 보면 강아지가 기다리는 게 아니고 보호자가 안절부절 못하면서 기다리는 느낌이 강하더라고요. 혹시 여러분들도 그러고 계신가요? 이 방법은 잘못된 교육 방법이므로 제대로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. 기다려 교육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을 하는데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기다려 교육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, 강아지가 오게 하는 방법. 사료를 간식 주머니에 준비해 둔다. 강아지에게 손바닥을 정확하게 보여주며 기다려라고 한다. 손바닥은 고정한 채 한 발짝 뒤로 물러난다. 삼 초 정도 기다린 후 반무릎 상태로 앉으며 강아지를 불러주고 간식을 보상해주세요. 손바닥을 최대한 크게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며 교육 중에는 보호자가 허겁지겁하며 흥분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. 최대한 침착하게 천천히 교육하는 것이 중요해요. 처음에는 한 발짝 보상, 다음에는 두 발짝, 세 발짝 뒤로 물러나며 강아지가 도중에 다가온다면 다시 한 발짝부터 해주면서 점점 학습 효과를 높여주세요. 교육을 할 때 방석이나 해먹에 올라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교육의 학습 효과가 훨씬 더 좋은데요. 방석 교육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클릭해 주시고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세요. 두 번째, 내가 다가가는 방법. 사료를 간식 주머니에 준비해 둔다. 강아지에게 손바닥을 정확하게 보여주며 기다려라고 한다. 손바닥은 고정한 채 한 발짝 뒤로 물러난다. 뒤로 물러난 만큼 다시 한 발짝 강아지에게 다가간 후 간식 보상. 잘 기다려준다면 한 발, 두 발, 세 발 계속 범위를 늘려주세요. 강아지가 다가오는 교육 방법만 강화하게 된다면 나중에 기다려만 시키면 앞으로 다가오려는 습관이 생겨 좋지 않습니다. 이런 행동을 바로잡아주기 위해 내가 다가가서 보상을 해줌으로 강아지에게 기다릴 수 있는 방법을 이해시켜주세요. 우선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을 집에서 최대한 섞어가며 반복 교육해주시고, 강아지가 기다려 이해를 잘하고 교육 성과가 좋다면 조용한 야외에서 연습을 해주면 훨씬 더 학습 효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. <laughs> 외부적인 방해 요소가 많아 집중하기 힘든 야외에서 교육을 강화해주세요. 애견 카페나 반려견 공원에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어떠세요? 이해 좀 되셨나요? 다음 영상은 하우스 교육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안녕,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